한 권만 남아있는 책을 찾으세요.
여기 어딨나요? 여기 있다.
어, 딱 빠져 있었어.
찾았다. 오.
그 십 퍼센트 할인돼?
어, 이거 근데 그거 픽업? 픽업으로 해요.
아,
오호.
음, 예쁘다.
우선 예뻐.
스타일리시해.
우선 예뻐. 딱 한 권 남았어.
내가 좋아하는 색깔이네.
해야지.
미친 아이디어는 말에서 나온다. 음, 이렇게 하면 십 퍼센트 할인되는구나.
네.
난 이것도 모르고 맨날 쿠팡으로 샀네.
근데 쿠팡이 더 쌀 수도 있어.
쿠팡도 십 퍼센트 할인일걸?
아, 진짜?
응.
음, 뭐 하는 거야?
어, 뽀뽀해요. 그런가? 어, crested gecko.
뭐야?
도마뱀. 있어? 없는데?
신기해. 뭔가 살짝 믿음이 간다. 사실 작년에도 살짝 그 사임 도매 대행해가지고 하는 걸 또 내가 한번 플래시를 들었었어. 근데 이게 진짜 실천하냐 안 하냐에서 갈리는 것 같아. 근데 하면은 진짜 잘 것 같은데, 뭐 내가 어디 출, 출근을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 거야. 사업자 내가지고 뭐 그냥 너무 판이 많아 이게. 아, 뭘, 뭘 해야 될까?
그니까.
나 진짜
아.
물론 우리 오빠한테도 왜냐면 진짜 찐 현실적으로 보면은 진짜 한 달 한 달 내가 나를 케어하기도 어려운 상황에 언니 오빠는 미친 와 갑자기 이렇게 겹치면서 생각들이 겹치면서 내가 진짜 이러고 있는 게 맞나? 요즘에 진짜 이런 생각 개 많이 하고 아, 뭔가 갑자기 딱 그 현실적인 게 요즘에 너무 주위에도 뭐 나니까 엄청 도와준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더 잘 됐으면, 그러니까 더 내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 더 뭐라 하는 것도 있고.
아, 어?
왜 안 돼? 왜 안 돼?
안 돼, 안 되지. 쉽게.
아, 그러니까 그런 고정 비용 빼고 할 수 있긴 한데 뭐가 답일까?
뭐가 답이야? 아,
난 답을 모르니까 젊은 날에 얼굴이라도 남겨놓으려고. 머리가 너무 아파.
근데 지금 이, 이런 상황에서 이제 나를 아무리 가족이든 누구한테 말해도 내 몸을 겪어본 사람이 아닌 이상 아무도 이거를 백 퍼센트 공감을 못 하잖아. 그 주변에서도 막, 막 형.